지금 내 마음은 그럴 수도 있구나 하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일이든 각자의 환경과 관점에 따라 생각하는 것이 그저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눈높이를 맞추는 것, 그럴 수 있구나, 그럴 수 있다는 마음, 각자의 세상, 각자의 눈높이에 따른 차이를 인정하는 그런 마음, 눈높이를 맞추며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 인정하는 마음, 어떤 일이든 다를 수 있다는 것, 그러나 그 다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참으로 어렵다. 엄마가 아이의 눈높이에서 아이를 대하듯 서로를 이해하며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경청. 눈높이를 맞추어 서로를 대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소통의 시작, 그것이 공감의 시작이다. 소통이 되어야 공감이 되고, 공감이 되어야 우리가 연결되며, 연결이 되어야 나와 너가 우리가 된다. 나와 너가 우리가 되는 순간, 그 순간 우리는 다르듯 같아진다. 그 순간 나와 너는 하나가 되어 세상의 모든 차이와 갈등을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들인다. 그러나 그것은 쉽지 않다. 눈 높이를 맞추는 것, 서로를 이해하는 것, 그것은 힘든 일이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다. 그것이 바로 소통의 시작이며 그것이 바로 공감의 시작이다.
그것이 바로 너와 내가 우리가 되는 시작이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을 이롭게 하는 작은 시작이다.